자, 오늘도 명작 게임 군영전입니다. 이제 한 2일, 3일 정도 플레이를 했는데요. 자, 이제 동탁의 꿈이 거의 실현이 됐습니다. 동탁이 이렇게 자리를 많이 차지하게 됐어요. 그 와중에 원술, 여기 손견, 유장, 유언, 여기 손견, 원술 그 정도밖에 안 끝냈나? 여기에 있던 조조 잘 몰아냈습니다. 이제 유비도 초라하게 남아있고 원소는 아직 조금 강대하네요. 유비도 수비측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금전이랑 무장수가 좀 있어가지고 여기 수비측에 한 대 틀어박혀가지고 이제 농성을 하기 시작하면 몰아내기 피곤해지거든요. 공손찬도 원소한테 밀리고 원소가 좀 강하네요. 이 게임을 재밌게 저는 좀 여러 명이랑 같이 있는 걸 좋아해서 좀 세력을 멸망시키는 거를 싫어하는데 좀 어쩌다 보니까 멸망을 자꾸 시키게 되네요. 치다 보면은 약간 멈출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엄백호 이 친구는 외곽에 잘 숨어 있었고 이 끝으로 갈수록 좀 이제 외로워진단 말이죠. 하나 둘 멸망을 하고 조금 아쉬운 기분이 있어요. 물 좀 마시고. 자, 지금 뭐 수치가 압도적이죠. 금전이나 인구나. 인구가 저게 몇이야? 중간에 점을 안 찍어주거든요. 100만, 100만, 1000만, 1500만, 1500만 좋다. 뭐 이 시기에 중국 전역의 인구를 뭐 한 2000만, 3000만 뭐 이렇게 추정하는 경우가 있던데, 네, 맞네요. 뭐 다른 세력이랑 비교해보면 압도적이다. 정말 정말 이 게임은 정말 여러 요소들로 참 게임을 재밌게 만들어놨습니다. 과정이 재밌는 거거든요. 꼭 이걸 통일을 하는 게 재밌는 건 아니고 이 통일하기까지의 과정, 막 내가 손견을 얻고 그러다가 어쩌다가 장군 한번 볼까요? 무장자료? 아, 이게 아닌데, 이걸 보려던 게 아닌데. 아무튼 우리 군주는 동탁에는 좀 쉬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많은 걸 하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뭐 무력으로 쭉 정리를 해서 한번 보고 싶은데 그건 이 화면에서 안 되네요. 저장 한번 눌러주고 어디 갔지? 내정 종료. 내정 페이지를 끝내고 지금 또 막 뛰어가고 있죠. 뛰어가면서 이제 또 일을 벌리고 있는데 무장 탐색. 아, 이런 별로네요. 여기서 무장자 보려면 항상 이렇게 봐야 되네. 무력으로 보면은 한호, 전단, 장현 그 채모랑 장현이잖아요. 그 형주의 수군을 통솔하던 한호, 한호는 잘 모르겠고 추준은 손견이랑 같이 초반에 군대를 일으켰던 그랬던 사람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공도는 황건적이고 이게 대만 게임이라 가지고 약간 번역이 잘못된 부분이 있단 말이죠. 근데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일러스트도 꽤 괜찮아요. 일러스트가 느낌이 있어. 약간 어색하고 생소하지만 그게 또 신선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등급이 23이잖아요. 이게 레벨들인데 또 계속 자라난다고요. 그래서 23렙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보면 기분이 좋습니다. 어쩔 수 없이 막 장군들을 여기저기 보내가지고 키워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밌단 말이죠. 장군을 한 명도 사실 버릴 필요가 없어요.
이 유종, 채화 이런 친구들도 키우면 다 강력해지거든요. 좀 차이는 있지만 좀 오래 키워야 된다는 <laughs> 그런 단점들이 있기도 하지만 키우면 꽤 강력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 이 병종과 기술에 따라 가지고 좀 쩌리 무장들도 싸우다 보면 팀 게임을 하는 와중에 올킬을 하는 와중에 또 막 서로 전우애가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잘 만들어진 게임이 군영전 3도 4도 하고 싶다. 지금 너무 재밌는 게임이지만 이제 조금 게임을 놓고 싶어. <laughs> 너무 재밌지만 좀 너무 얽매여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병력을 이런 끝에서 병력을 모아서 소하처럼, 소하가 유방을 도와줬던 것처럼 이렇게 최전선으로 또 보내놔야겠죠. 부대는 부대 내정도 되게 재밌어요. 군자금이 있는 성은 천천히 보충병을 자동으로 징병합니다. 되게 막 일일이 징병 누르고 일일이 내정 누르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 되게 담백하게 직관적으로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성에 뭐 한 명 정도 남겨놓고 이제는 최전선으로 보내놓는 거죠. 지금 그런 식으로 여기서 또 말 타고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올라가고 유비는 두 칸 차지하고 있죠. 이 성을 떨어뜨리기는 굉장히 오래 걸려요. 내정을 많이 하면 좀 이 성은 크기가 크잖아요. 이 성은 크기가 좀 작잖아요. 내정을 많이 하다 보면 모든 성이 또 다 커질 수 있습니다. 커지고 작아지고 하기 때문에 아, 동오의 덕왕 엄백호가 저를 건드리다니. 또 누구를 해야 되지? 이게 또 전투에 들어가면 또 다른 느낌으로 또 진행이 되거든요. 또 이 두 명을 저희가 또 몰아내야 되는데 얘가 왜 이렇게 안 좋은 선택을 했을까요? 적은 병력으로 큰 나라를 공격하다니. 박도병이라는 뜻이죠. 박도병은 뭘로 물리치죠? 박도병은 없네 우리 지금 그러면 상성이 역상성이 없으면 그러면 같은 상성이라도 선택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박도병으로 맞서야겠습니다. 병족을 좀 바꿔놔야 되겠네요. 이럴 때는 대도병이나 창병이 필요해요. 근데 지금 다 이 원거리 병과들, 무투병은 또 원거리에 강하고 박도병 같은 근거리 보병한테는 약하단 말이죠. 그래서 눈에는 눈으로 가겠습니다. 책략은 뭘 선택해줄까? 강화사병, 병사들을 강하게 해주는 거 선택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보류기력, 아마 기력 부분이 좀 좋아지는 거, 만화 부분, 기 부분이 강해지는 건데 별론 것 같습니다. 게임 소리가 좀 너무 컸네. 지금까지 몰랐. 이럴수가. 앞에 목소리도 살살 했는데 좀 안 들렸던 거 아닌가. 그래도 자막이 있으니까요. 편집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조회수가 안 나오는 것 같아도 꾸준히 조회수가 잘 나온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박도병. 이럴 때는 전군 돌격으로, 전군 돌격이 효율적인 상황이 있단 말이죠. 전군 전진이 효율적인가? 전군 돌격이 효율적인가? 무장기부터 써야겠다. 바쁘다 바빠. 하우진도, 연노, 광도. 병력을 빨리 좀 몰아치고 싶단 말이죠. 하우진은 병력을 빨리 밀어내자. 이게 그렇게 좋은 스킬은 아닌데 그냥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니맵에서 저기 또 밀려나는 게 보이죠. 투석.
낙석. 저 기술의 이름은 낙석이란 말이죠. 지금 우리가 무력도 높고 병력도 많기 때문에 병력 숫자 85, 62, 무력 109, 무력 71 이런 경우에 판단하는 알고리즘에 의해서 저는 그냥 진격을 선택을 했습니다. 연노도 좋은데 마나를 좀 아끼는 것도 좋고요. 연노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줄 수 있죠. 체력이 97, 우리는 8 공격하고 왔다 갔다가 아프단 말이죠. 아파. 너무 재밌는 게임이다. 이 무장기 게이지가 다 차면 무장기를 바로바로 써줄 수 있기 때문에 또 이 눈을 못 떼고 또 건드리게 된단 말이죠. 압도적으로 유리하더라도 더 유리해지면 기분이 더 좋기 때문에 계속 플레이를 하게 되는 그런 재밌는 게임입니다. 몰아내고 넌 나와의 적수가 아니었다. 주의는 아마 주치인가? 아니에요. 약간 잘 모르겠습니다. 중요치 않고요. 연추병인데 이거는 일반 보병에 강한 특수병과란 말이죠. 대신 일반 원거리 군대에 약합니다. 그래서 궁병 혹은 비도병을 선택해주면 쉽게 물리칠 수 있겠죠. 누굴 골라줄까? 좀 급수가 낮은 친구를 키우는 거를 좀 좋아해요. 그렇기도 하고 아니면 아예 급수가 높은 친구를 더 세게 키우자, 이런 스타일이죠. 조홍으로 물리쳐 주겠습니다. 조홍은 돈이 굉장히 많았다고 하죠. 부러운 친구. 하지만 난 괜찮아. 돈이 없어도 행복하니까. 좋아, 가자. 상성에서 제가 밴 픽을 발랐다는 걸 볼 수 있죠. 48 플러스 48 마이너스. 총 전투력이 21,000, 15,006. 그냥 돌격을 시켜도 내가 이기는 상황이다. 이 브리핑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이 원거리 병사를 또 보낼 때는 이렇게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는 게 중요하단 말이죠. 그럴 때는 돌격이 아니라 전진과 후퇴를 반복하면서 이득을 봐줍니다. 전진해줬다가 후퇴했다가 무장기 게이지가 다 차면 무장기로 싹 한번 쓸어주고, 하우진이 그렇게 나쁜 스킬이 아니란 말이죠. 꽤 많이 없앨 때까지 달려가 주기 때문에 좋아요. 꽤 많이 없앴죠. 아, 너무 뒤로 갔다. 말하다가 전진시켜야 된단 말이죠. 이제 전진시키고 상대가 무력이 90, 우리가 97, 7 정도 차이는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무장 출격을 바로 시키기보다는 조금 대기하고 있다가 가겠소. 뭘가 어딜 간다고? 연노로 이 무장기에 적군 전군인지 아니면 적군 사병한테만 보내는지 그런 것들도 잘 표시가 돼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자를 읽으면 대충 설명이 없는데도 친절하지 않은데도 뭔가 직관적으로 보는 재미가 있단 말이죠. 직관적인 게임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막 설명 막 있어도 어차피 잘 읽기 싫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그냥 어차피 부담 없이 그냥 써보고 즐기면 된다. 막 설명 보는 것보단 좀 외우는 그런 요소들이 필요하다. 외워서 쓰는 그 재미가 또 있는 거거든요. 너무 재밌게 잘 하고 있습니다, 게임. 너무 게임이 재밌기 때문에 거의 뭐 일상이 불가능해질 정도라 가지고, 그래서 일상도 좀 하면서 게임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어디 갔어? 이럴 때 도망 못 가게 뒤에서 화살을 박아버리는 이런 즐거움이 또 있는 거거든요. 또 쓰러뜨렸다. 지옥에 가서도 원망 말거나 다음에 볼 때쯤이면 저는 통일을 해 있지 않을까. 좀 다른 게임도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게임에 빠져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한 판 더 하고 싶어요, 솔직히. 이번에 동탁 말고 다음에는 황건적의 꿈을 한번 이뤄보고 싶다. 엽기적인 플레이를 좀 하고 싶은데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죠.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좋아요, 구독.